자, 우리 삼성전자를 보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삼성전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큰 변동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삼성전자 다시 한번 이번에 큰 변동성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최고가 행진을 계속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여러 호재가 겹쳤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이 나왔죠. 대표적으로 이제 뭐 오픈 AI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엔비디아의 5세대 HBM 탑재 등등이 있었고, 제일 최근 같은 경우에는 실적에 대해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한번 나왔죠. 여러분들 이번에 3분기 영업이익 무려 12.1조 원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진짜 대단한 점이 뭐냐? 바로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본격적인 실적 상승은 이번 3분기부터 이제 시작이라는 게 정말로 대단한 거죠. 이제 3분기에 시작되고 4분기 내년까지도 실적에 대한 상향이 계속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다양한 증권사에서 매수하자 매수하자 목표가 상향 리포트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자, 제일 최근에 목표가 상향 리포트 제일 높게 나온 게 언제? IBK증권에서 삼성전자 내년 영업이익 87조 이상 전망된다. 목표가 14만원 이상을 잡아줬어요. 이제는 목표가 13만원도 적다, 14만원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증권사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를 계속 올려주고 있고, 해외 증권사에서도 12만원, 13만원 이상씩 제시해주면서 한국 반도체 산업 자체의 투자 의견을 상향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수급이 또 한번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분기를 잘 살려서 좋은 수익 가져가야 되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좋은 수익 꼭 보셔야 돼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삼성전자 제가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엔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 언제? 삼성전자 우리가 5월 26일부터 55,000원 구간에선 매수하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55,000원이 언제요? 55,000원이면 이때죠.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잘 따라오신 분들, 늦게라도 매수하신 분들 수익 크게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니까 그냥 쉽게 여러분들 두 글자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삼성전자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매번 또 공유드리는 게 바로 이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 추천 매일 드리고 있죠. 이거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났었을 때가 언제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 YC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갭상승 출발하면서 8%가 넘는 수익을 우리가 가져갔었죠. 자, 그리고 또 어떤 거 있어요? SFA 반도체도 매수하자 말씀을 드리고 나흘 동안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면서 10%가 넘는 수익을 우리가 가져갔습니다. 자, 한번 또 볼까요? YC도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말씀을 드리고 바로 8%가 넘는 추가 급등 나왔고, 네오셈도 제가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20%가 당일 넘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실적이 우상향이 될 수 있는 좋은 이슈가 많이 나왔죠, 여러분들. 자, 어떤 이슈가 있었냐? 바로 엔비디아 이슈도 있었잖아요. 엔비디아 GB300의 삼성전자 HBM 탑재가 드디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엔비디아의 삼성전자 5세대 HBM이 탑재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3분기보다 4분기가 훨씬 더 기대가 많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눌림목 한번 줄 때를 우리가 제대로 잡아가서 좋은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추가적으로 이번에 또 어떠한 이슈가 있어서 여러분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오픈AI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를 계속 공급하기로 협약한 것이 밝혀졌잖아요. 스타게이트가 뭐예요? 오픈AI가 소프트뱅크나 오라클과 함께 5년간 약 700조 원 이상을 투자를 해서 미국 전역에 AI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는 프로젝트거든요. 상당히 많은 매출이 현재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증권가에서도 계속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는 10만 원대 목표가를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12만 원, 높은 곳은 13만 원까지도 올라가고 있고, 지금 국내 증권사뿐만 아니죠. 대표적으로 이번에 모건스탠리가 뭐라고 했어요? 모건스탠리에서도 메모리 슈퍼사이클을 언급해주면서 한국 반도체 산업 자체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상향해줬습니다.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관련주에서 많은 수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의 여파로도 추가적인 이 매수세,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올 수 있고, 심지어 목표가 상향 리포트까지 올라와줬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매수가 훨씬 더 활발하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이 뭐예요? 삼성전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좋은 수익 얻어 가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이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아까 알려드렸죠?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삼성전자니까 그냥 쉽게 여러분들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당히 많은 부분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제가 구독은 받고 있거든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삼성전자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공유드리는 게 뭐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노하우랑 플러스로 종목 공유 진짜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던 거 한 번씩 다 보여드렸습니다. YC 관련해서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리고 바로 갭상승 출발 나오면서 당일에 8% 이상 수익을 가져갔었고요. SFA 반도체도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면서 매수가 대비 10%가 넘는 큰 수익 봤습니다. 수익 본 거 한 번씩 보여드렸죠. YC 말씀드리고 급등 8% 이상 수익 가져갔었고, 네오셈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좋은 수익 가져갔습니다. 네오셈은 20%가 넘어가는 큰 수익이 있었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들 매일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꼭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 될 때쯤 말씀드리는 게 있죠. 뭐예요? 우리가 돈 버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저를 통해서도 그리고 뭐 다른 분을 통해서라든지 어쨌든 우리가 돈 버는 행위는 정말로 중요하지만 우리가 올바른 투자를 이어나가기 위해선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건강입니다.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돈이 아닐 수 있어요. 건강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에도 그리고 여러분들 두 가지 테마가 있어요. 어떤 거? 바로 정신적 건강이 있고요. 그리고 육체적 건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육체적 건강을 우리가 챙기는 방법을 알죠? 뭐 운동도 하고 할 수 있는데 정신적 건강이 사실 중요해야 우리가 투자하는데 또 이제 기다림도 기다릴 수 있는 거고 너무 급하지 않게 또 실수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정신적 건강을 챙기면서 육체적 건강을 같이 챙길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바로 산책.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나가셔서 산책을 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산책을 하면요, 여러분들 나가서 우리가 바람도 쐬고 햇빛도 한번 보고 하는 게 정말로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비가 온다라고 하면 집에서, 요즘에 유튜브로는 집에서 이제 홈 트레이닝을 할 수 있도록 운동 같은 것도 간단하게 올려주거든요. 그런 것도 보면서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꼭 나가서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나가서 산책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햇빛을 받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도 있고 비타민도 몸에 들어오면서 너무나 좋은 상황들이 많이 생긴단 말이죠. 특히나 정신적인 건강에서 많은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물론 이제 뭐 좋은 수익을 위해서 하루하루 내일을 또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우리가 짧게 단 10분, 15분만이라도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면 앞으로 투자 활동을 하는데 정말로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머리가 복잡하실 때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때만큼은 꼭 나가셔서 이쁜 꽃들도 보시거나 요즘엔 좀 날씨가 살짝 쌀쌀해졌기 때문에 춥지 않게 꼭 따뜻하게 아우터 입고 나가셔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진짜 뭐 본격적으로 뛰고 헬스를 하고 이런 것들은 관절이나 몸에 무리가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산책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산책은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래도 정신적 건강과 육체적 건강이 건강해야 투자도 올바르게 이어나갈 수 있고 그래야만 우리가 장기적으로 돈을 충분히 쌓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꼭 하시면서 같이 병행을 하시면서 좋은 수익을 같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에는 한 번씩 저희 투자자분들을 모시고 이 광화문까지 가서 이쁜 꽃도 구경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야외 미팅을 한번 나간 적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이런 식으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쁜 꽃 보시고 햇빛도 받으시면서 춥지 않게 아우터는 꼭 따뜻하게 입으시고 산책을 다녀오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요. 항상 돈이 전부가 아니다. 건강을 같이 한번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보신 분들은 그만한 인내심이 있고 투자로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앞으로 저희랑 많이 쌓아갔으면 좋겠어요. 많이 받아가세요.